오늘은 집에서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김치볶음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김치볶음밥에 필요한 재료입니다.
Kimchi.
김치, 흰쌀밥, 대파, 그리고 양파랑 마늘, 그리고 당근, 버섯, 그리고 느타리 버섯까지. 우와, 재료가 이렇게 심플합니다. 계란 후라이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Oke.
기름이 튀니까 조심하세요.
Hmm. Mau masak nih. Lebih enak ya.
우선 기름을 두르고 그리고 나서 마늘을 우선 볶아줍니다. 와, 냄새가 아주 건강해지는 냄새네요.
Bang, ambilin minyak wijen dong. Nanti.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파를 위에다가 볶아줍니다.
Bawang bombay.
와, 소리 들리시나요? 와, 있나? 시중에 파는 김치로도 충분히 나시고랭 만들 수 있어요. 에, 굳이 김치를 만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밥을 얹어줍니다. 밥은 찬밥도 괜찮고 뜨거운 밥도 괜찮습니다. 원하시는 밥을 적절하게 섞어주면 됩니다. 음, 어우, 벌써부터 이 냄새가 이게 죽여주는 거네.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을 위에다가 이렇게 쭉 뿌려주면 아주 고소한 냄새가 올라옵니다. 와. 그리고 간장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 와, 벌써부터 그럴싸하죠? 김치볶음밥.
Kecap manis. Kecap Korea ini, kecap Korea.
와, 보세요. 이미 벌써 이미 김치볶음밥이 거의 다 되어갑니다. 지금 인도네시아에서는 케찹 마니스를 넣어도 되는데 기호에 따라, 기호에 따라서 물엿을 넣어도 됩니다.
Kecap Korea. Kasih kaldu jamur, kaldu jamur.
그리고 그 위에 다시다.
Tasida.
한국에서는 다시다라고 하고 인도네시아에서는 마사코라고 합니다. 맛은 똑같아요.
Belum minum kamu ya? Belum minum kan? Kurang asin atau apa ini?
아, 벌써부터 이 그림이 이게 와, 간단하죠?
Hmm, nggak usah kasih garam.
다시다만 있으면 굳이 소금을 넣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Nggak asin.
그리고 나서 파를 위에다 이렇게 넣어주면 향이 더 살아납니다. 음,
Kayak Indonesia.
인도네시아 스타일 김치볶음밥 tapi 맛은 한국맛. 어휴, 정말 간단하게 김치볶음밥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정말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맛이 한국에서 먹는, 먹는 김치볶음밥의 맛이 완전 똑같아요. 진짜로. 와, 이야, 이렇게 볶으면 간단하게 김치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김치볶음밥. 한국 음식 어렵지 않아요. 집에서 쉽게 김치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김치볶음밥 정말 강추입니다.
Oke.
이야, 이렇게 김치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김치볶음밥 위에다가 계란을 얹어주면 이렇게 멋진 그리고 맛있는 김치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만들어진 김치볶음밥 위에 하늘을 위한 하트, 토마토 케첩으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주면 아주 먹음직스러운 김치볶음밥이 완성됩니다. 정말 맛있는 김치볶음밥, 그리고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김치볶음밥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강력 추천 김치볶음밥. 아, 여기 나시고랭이 완성되었습니다. 김치볶음밥. 한번 김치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완전 똑같아요, 진짜. 그냥 집에서 먹는, 그냥 한국에서 먹는 김치볶음밥이랑 정말 다를 게 없어요. 진짜 맛이 완전 똑같아서 김치볶음밥 그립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 음, 음, 김치 소리 들리시나요? 정말 끝내주는 이 맛. 아, 오, 진짜 enak sekali. 와, 고향의 맛. 음. 아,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습니다. 우에. 너무 맛있는 김치볶음밥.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